일어나! 귀여워. 아, 어제 머리 이뻤는데 나. 귀여워, 어서 머리에 물 묻히고 세수하고 해. 음. 응.
엄마 따라하자. 방금 그랬어. 아, 잠깐. 내 얼굴에 나가면 안 돼, 안 돼.
뭐 안 먹을 거면 지금 양치해.
아니, 일단 라면 먹을 거야.
이따가?
응. 진짜? 내가 일 등.
나 너무 편하게 가나?
엄마 나랑 커플하자니까?
아니, 둘 다 검정색이면 뭐 좀 그렇잖아. 놀러 가는데.
내가 엄마 나랑
아, 좀 비켜봐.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창을 뚝딱뚝딱.
같이 가, 같이 가.
근데 차 어디다 놨더라 어제? 아니 에버랜드 파티하네. 뭐야 이러면 나보고 어떻게 차를 하라는 거야?
우리 에버랜드 뭐야? 응?
여기 있다.
뭐야? 경기야?
응, 경기도 용인.
서해안 고속도로, 평택 화성 고속도로를.
엄마?
진짜 라면? 어. 휴. 아, 먹고 싶은 게 없냐? 여, 여기. 감사합니다.
엄마도 줄까?
나 진짜 줄 거야?
한 입도 안 먹어봤으니 지금.
아니? 야, 냄새 맡으니까 먹고 싶다.
어, 시키지 그랬어. 그치?
음. 에버랜드.
승기 잡아야 돼요. 승기 침착해.
오늘 날씨 짱 좋음.
응. 아니, 언제 오냐?
어차피 자리는 못 앉아.
다리 못 앉아. 잡을 게 없어. 야, 씨. 너무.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사람 왜 이렇게, 사람 왜 이렇게 많니?
같이 보자, 같이.
나는 몰라. 네가 작아서
이게 마음에 들어? 해봐.
넌 작아.
자, 형.
왜? 용돈이야?
음, 삼만 원입니다.
얼만데? 네, 감사합니다.
오늘 아껴 샀어? 너 black and white 엄청 좋아한다. 그거 살까?
왜 아무도 안 쓰고 있어?
그러게.
애기들, 엄마는
왜 머리띠 우리만 차고 있지?
맞아.
<laughs> 우리만 에버랜드에 진심인 거야?
그 민기. 인정.
아, 이거 타자.
야, 저걸 어떻게 타? 나
너 저 예전에 탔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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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엄마, 내 머리에 뭐가 없어졌잖아?
왜 창피해?
아니, 아니.
야, 일 분 기다렸다, 일 분. 자, 안전매트.
난 안전해, 안전해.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요. 된 거야?
응.
응.
이건 별로 안 위험해가지고. 유치할 것 같다고 했던 애 어딨어? <laughs> 너무 재밌음. 저거, 저거, 저거.
아니, 엄마.
저거 아니야?
아, 맞다, 맞다. 저 당 저거.
어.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행운의 칠? 여기 보세요. 안녕.
아, 빨리, 빨리, 엄마.
탑승하실 때 마스크는 코 위까지 덮는 올바른 형태로 착용해
아!
엄마, 엄마, 엄마.
주세요.
어머, 어머, 어딨어, 어딨어.
엄마, 여기요.
어.
엄마, 빨리.
어, 나 심쿵했어. 무인이야, 무인. 들어가. 어, 너무 무서워. 와, 진짜 무섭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 한산하고 좋다.
응?
안녕하세요. 저기 동물원 어느 쪽으로 가요?
동물원 가시려면 여기 길 따라서 쭉 가시면.
아, 앞머리. <laughs> 머리를 자르고 왔어야 돼. 야, 거의 다 먹었어.
쉬 하자. 쉬. 한 모금 먹었는데.
어, 빨리 갔다 와. 물 튀기는 거.
사람들 다 원숭이다. 원숭이다, 원숭이. 말을 해야지.
두 명, 두 명, 가, 가.
참고해주세요.
빨리 타.
이쪽으로 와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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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핸드폰 카메라 사용하실 분들께서는 저희가 움직이는 이용해 주시고 어떻게 보면 안전.
에, 엉덩이. 제발 엉덩이만 젖지 마라. 나 회색이야. 회색 바지라고.
그래, 누가 실패하는 건 줄 알겠네. 그래, 핑퐁. 제발요.
응, 괜찮아?
아, 진짜. 아, 엄청 많이. 아, 살려줘.
마스크 바꿀래?
아니야.
이 손 뭐야?
아, 못 움직이겠어. 마비가 됐어.
근데 졸지 못하는.
왜, 왜, 왜?
응? 뭐 이거
오잉? 귀여워. 오잉? 아. 응.
이거 너무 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와, 나 가짜인 줄 알았어. 다시 움직여봐. 움직였다.
가자.
응. 아, 쟤네들도 너무 신기해. 다 가만히 있어.
빨리. 쟤네, 쟤네 잠수 타는 거야.
잠수 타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신발 닦는 거야? 어, 당황스럽네. 이거 타고 또 내려가래. 이랬다가 저랬다가 해.
긍정.
그래도 줄 짧다.
왜 응?
짧다. 너무 힘들어. 네.
올라가는 거예요.
어, 올라와. 아, 힘들어. 아, 나 죽어. 식당 도대체 어딨냐?
아, 나 살려줘.
그렇게 무서워?
음.
아, 그만하고 싶어.
아,
왜 올라오면 내려가라 그러고 내려가면 올라가라 그래.
맞아.
우리 뭐에 홀린 거야? 도깨비 노래야 혹시 여기?
우리는 이거 하면 이거를다가 이렇게 못 써?
그거 먹을 거야?
아, 어, 이거는 못 참아.
콜라.
고기는 그냥 얘 너무 내 거야.
치킨? 치킨 먹고 싶다며.
치킨은 따로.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응.
먹기 너무 불편하다.
응.
와, 진짜 너무 더워.
부럽지?
부러운 거 맞지?
응?
더 더울 것 같은데. 와, 오늘 날씨 진짜.
이용 원하신 손님께서는 지금 바로 서둘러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분명히 우리 일찍 왔는데.
대기하실 때는 모드시, 반드시 모든
빨리빨리 찍어.
왜 이렇게 네모지? 이게 뭐야?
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 엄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지.
<laughs>
반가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로스트밸리 오신 것을 정말 진심으로 매우 매우 환영합니다.
아, 어.
안녕.
혼자.
모래 바다를 보는 라크타임 지역입니다.
우와, 낙타다.
첫 번째 동물 친구, 낙타 친구 봉이 하나면 단봉 낙타, 봉이 두 개면 쌍봉 낙타인데요. 우리 친구는 봉이 두 개네요. 그럼 무슨 낙타일까요?
쌍봉낙타.
맞아요. 햇님, 왜 출발을 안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앞에 길이 사라지고 커다란 동굴이 나타났어요!
어머나, 어머나.
약 백 킬로그램가량의 밥을 먹고 약 오십 킬로그램가량의 똥을 싸는 엄청 잘 먹고 잘 사는 친구예요. 지금 서 있는 사자? 저 친구 백사자입니다. 전 세계 약... 그루야, 여기로 와볼까? 그루야. 저 그루 친구를 만나서 어머, 들어가. 함께 들어가. 잘 수 있으니까요. 제 꼭 눈과 카메라 렌즈만 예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친구는 그루고요. 이쪽에 있는 친구는 포포라는 친구예요. 그루 hello.
대박.
올해로 다섯 살 먹고요.
안 보여.
우리 친구들 애정 표현을 할 때 부리와 부리를 깎으면 친구랑 그리고 이곳에 치타 친구도 함께 살고 있는데요.
어, 안 보여.
치타 친구가 몸무게가 약 오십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동물 친구라서 어? 자, 하나, 둘, 셋. 안녕. 자, 올라가실 때 나무 기둥도 한번 자세히 봐주시면서.
봉투요?
네.
봉투는
없어도 돼. 엄마 가방 있어.
네, 주권에서 만 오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불기지.
몰라, 나는. 아, 포스트잇? 음, 네, 지금 책상에다 놔. 이쁘겠다.
이 난 학교 가져갈 건데?
그래요.
파인맛 녹아서 많이 드렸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녹았구나. 주인을 찾아서.
일.
에이.
우리가 볼 속에 갇혔어.
꺼내주세요. 아이고.
네 명까지 앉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를 안고 이용하실 수
네, 안쪽으로 조금씩만 더 이동 부탁드립니다. 안쪽으로 조금씩 더 이동 부탁드립니다.
어린이 손님들은 저보다 옆자리 옆에 앉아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이름은 두 분이시죠? 네, 두 분 입장.
아, 괜찮은데.
그래, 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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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고마워.
뭐야?
예, 예, 예.
당연히 이지.
그래?
응. 귀엽잖아.
나랑 좀 안 맞네. 나, 난 이거, 나 이거 주, 주, 주. 이거 사줘.
응, 내가?
어, 아까 사준다며, 뭐. 나한테 뭐 고르라며. 어디가? 아이, 빠야. 아, 귀엽다.
난 팬더, 팬더.
진짜 black and white 잠식되어 버렸다. 할머니 이거 봤으면은 기절했다. 와, 끝내준다, 끝내준다.
계속 봐도 재밌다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지영이 맞아요?
음.
아, 완전.
기영, 기영아, 일로 와봐. 몇 살이에요?
열두 살이요.
아, 널 알아봤어. <laughs>
앞에 있는 손잡이 사이사이로 당겨주시고요.
뭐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대기 중 다른 일행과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십시오.
모든 실내 시설, 공연장. By sanitizing all of our facilities prior to opening, please comply with the number of people prohibited from gathering indoors and outdoors team guidelines. Wearing a mask is required within all of
너무 당당하게 온다, 니네. <laughs> 와, 좋겠다. 니네 안 추워? 돌려봐. 와.
어떻게 하냐? 엄마 해봐. 저 진짜 돌아가네?
가자.
저쪽이야?
어. 저희 규동 벤토 세트 하나랑 돈까스 카레 벤토 세트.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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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우동 두 개랑 같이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벌써 나왔다고? 우동은?
오른쪽 이동해주세요.
우동 올 거야?
어. 완전 빨리 나오는데?
이동하시는 분들 멈추지 말고 이동해주세요.
와.
바깥쪽 말을 타는 게 좋겠어.
말?
응, 왜냐하면 바깥쪽.
바깥쪽 오케이.
왜 안쪽으로 하면 별로 보진 않잖아.
아.
바깥쪽으로 잘 보.
혼자 탈 거야?
어. 덥나? 덥나?
아니야. <laughs>
잠시 후 라이즈 캐롯을 완전한 제도법을 찾으면 다시 한번 신나는 음악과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걸 아까 샀어야지.
나 돈 일단 내일 난 갚을게.
안 돼, 절대 안 돼. 안 되는 건 안 돼.
아니 여기까지 와서 이거 내가 진짜
여기 거랑 온 거랑 뭔 상관이야. 이게 네가 쓸 일이 뭐가 있어.
쓸리 있어.
언제?
그거 잘 때.
누가 잘 때 이거를 뭐. 안 돼, 안 돼.
아 이거 담요가
이게 몇 번째 가게냐? <laughs> 다 구면이네. 마감해서 쫓겨남.
아, 나 좀 사고 싶었는데.
그랬구나.
목이 쫄려지는 기분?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요. 안녕. 피곤해 죽겠음.
맞아.
강아지 옷인가 봐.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아, 포크 먹고 싶다. 난 이 버스에서 앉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맞아. 사람 살려.
아, 고생했어.
아, 나도,
응?
응, 엄마도. 오케이?
오케이.
문 닫아.
이제 현실 복귀하실까? 현실 복귀. 현실 복귀. 자, 열두 시 육 분 도착 예정.
아, 배고파.
카레 다 남긴 사람 누구야?
나. 아주 장난 아니다.
그래놓고 휴게소 가서 돈까스를 먹자.
응.